이 라운드. 그래서 우리가 S가 한 번 더 붙으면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하냐?
꽁이요.
Desert. 그만해 이제. 어, 그만해. 얘 경고야. 자, 디저트입니다. S 하나 더 붙으면은 음, 디저트 되는 거고요. 자, 이제 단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갈게요.
Unit five. Deserts.
Desert. 네, 사막이에요. 사막. 네.
Desert. Dry.
자, 첫 번째 예, desert 나왔죠? 사막했죠? 그 다음에 dry 나왔습니다. Dry. 자, 동해 발음 뭐라고요? Dry. 어, 우리 dry cleaning 뭐 이런 말, dry란 말 많이 쓰이죠? Dry라는 말은 뭔가 건조한 이 뜻이에요. 마른, 예, 바짝바짝 마르고 건조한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거 갈게요.
Hardly.
자, 발음은 hard에 ly 붙었습니다. Hard. 우리 hard, 단단한 딱딱한이라는 hard 있죠? 여기에 ly가 붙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 hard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얘는 무슨 뜻이냐? 전혀 뭐뭐가 아닌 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정어처럼 보시면 돼요. 예. 부정어 never, 절대 아닌 이런 의미랑 같아요. Never. 절대 아닌이란 뜻입니다. Hardly. 자, 발음 어떻게 된다고요?
음,
Hardly. 좀 자신있게 어, 팍팍 치고 나와야 돼, 소리가. 그 다음 넘어갈게입니다.
Rainfall.
자, 그 다음 뭐 나왔죠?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두 개의 단어. 요 단어하고 요 단어하고 합쳐진 거예요. 자, 이번에는 네, 세연이한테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읽어요?
Rainfall.
Rainfall, rainfall 이란 뜻이고요. Rainfall 하면 뭐냐? 뭘까 rainfall? 우리가 막 쏟아지는 비죠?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해요? 폭우라고 합니다. 폭우, 막 쏟아지는 비. Rainfall, 폭우라고 합니다. 음흠. 자, 그 다음 좀 쉬운 단어 나왔어요.
Huge.
자, 그 다음 단어 발음 어떻게 되니 동해야? 다시 한번 들려줄게요. 그러면 자, 다시 한번 들려줄게요.
Huge.
뭐라고?
Q.
Huge. 어, huge. 자, 그래서 huge 하면 뭐냐? 무언가 크기가 거대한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Huge. 자꾸 입으로 소리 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Sandstorm.
자, 그 다음 단어 한번 세연이가 읽어볼까?
Sandstorm.
Sandstorm. 그렇죠. 이것도 어, 두 개가 합쳐진 거예요. 이 단어하고 이 단어하고 합쳐진 거예요. Sand하고 storm 이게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sandstorm. 다시 발음 어떻게 된다고?
Sandstorm.
Sandstorm. Good. 잘했어요. Sand는 우리 뭐예요? Sand.
모래.
모래. Storm은 어?
산. 산.
어, 그렇죠. Storm은 폭풍우죠. 모래 폭풍입니다. 모래 폭풍. 모래 폭풍이에요. Sandstorm.
네.
자, 그 다음 갈게요. 아, 또 나왔어요. 이 단어 적대했던 단어인데 이거 안 들려주겠습니다. 일단. 이거 뭘까요?
아니, 그, 그 이거 언제 나왔어요?
음. 어어? 언제 나왔어요? <laughs> 언제 나왔으니까 지금 내가 너에게 지금 물어보지 않겠어. 어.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허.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요. 잠깐, 여기서 나온 거 아닌 것 같은데.
자, 가겠습니다. 이 친구는 발음이 어떻게 되냐? 갈게요, 일단.
Antarctica.
자, Antarctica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잠깐만요.
Antarctica.
뜻, 뜻 한번 마, 맞춰볼게요.
어.
어, 뭐, 뭐, 안 나와.
Antarctica 라고 돼 있고요.
이게 나왔어요?
내가 반대말 나와서 이것까지 알려줬어요. 얘 반대말이 이거였어요.
남극.
뭐가?
알티, 남극 아니에요?
어떤 게?
알티요.
이거?
에,
얘가 북극이고요.
아, 제가 남극이에요?
얘가 남극이에요.
저희도 온라인 수업해가지고 조금 못 들었나봐요.
아니야, 너 그때 온라인 수업이 아니었어.
저희도 온라인 수업.
아틱 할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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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갖다 주고 간 날.
선생님, 저 지금
어, 나무 옆에 놔주세요. 알았어. 어, 그렇죠. Antarctica, 남극입니다. 남극. 아, 이번에는 쉬워요. 아까랑 얘, 얘 여기다 쓸게. 아, 붙여 써야지. 이건 동해가 이길 겁니다. 이거랑 이거랑 또 합쳐진 거예요. 요건 지금 똑같죠? 네. 자, 다시 뭐라고, 동해야?
음,
맞아요.
음, 음, 음.
Snow storm. 어, snowstorm. 얘는 이제 뭐가 되겠어요? 눈보라야, 눈보라.
뭔데?
눈보라야. 네. 눈보라입니다.
어, 우리 형은 모래 폭풍 노래 좋아하던데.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기본적인 단어 하나씩 살펴봤고 다음 장 가서 스토리 가보겠습니다. 별로 길지도 않아요.
아니, 이거 일곱 문장인데요?
뭐가?
이거 일곱 문장이에요.
그래서요.
길죠?
안 길죠?
어,
Science.
떼랭.
Unit five.
너무 긴데?
자, 제목부터 갑니다.
Deserts.
자, 동해 제목 뭐라고요?
시작.
Desert.
맞아.
디저트 아니에요. 얘가 디저트야. S 두 개 붙은 거. 이 잘못된 친구의 이 이끌림에 의해서 학생 하나가 이렇게 망가질 수 있다는 게 이렇게 드러난다고 지금.
아니, 진짜 디저트가 제일
Desert예요. S 하나, desert 두 개 있으면 dessert. 네, desert. 사막입니다. 사막. 자, 첫 문장부터 갈게요. 이 사악한 녀석. 자, 갑니다.
Deserts are the driest places on Earth.
자, 한번 동해 가볼까?
음,
괜찮아, 동해야. 자, 해경 갖고 하세요.
에서,
Desert are the
더, 더,
맞아, 맞아, 맞아. 어, 여기 있는 얘야.
더,
얘 아까 뭐였어? Dry.
라,
Dry인데 숫자가 바, 아니, 철자가 살짝 바뀌었죠? 이에스티 이렇게 변했어요. 그래서 driest 이렇게 변했거든요. Driest. 뭐 의미가 어떻게 되냐? 가장 건조한이에요. 가장 건조한. 그래서 desert 사막은 are the driest places. 예, places. 이것도 place라는 단어에 s가 붙은 거예요. 그냥 place 뭐예요? 장소. 가장 건조한 장소입니다. On earth. Earth는 우리 어디야?
지구,
지구죠. 그래서 on은 위라는 뜻이잖아요. 지구상에서 지구상에서 가장 건조한 장소입니다. Desert are the driest places on earth. <clears throat> 동해 한번 읽어볼까 다시?
음, 음, Are the
Driest
driest
places
places on earth.
earth. 이따 다시 한번 시켜볼 거예요. 이거 오늘 배운 문장들 다.
아, 선생님.
네. 왜?
아니요.
말해. 자, 그 다음. 아, 그 다음 문장도 쉽습니다. 이거 동해도, 동해가 해볼 거예요. 그 다음 문장. 왜?
아니, 기침하는 거 너무 웃겨요.
이렇게 재채기가 나온 걸 어떻게 해요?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문장 들려줄게. 일단 동해야.
They hardly have any rainfall.
아, 별로 어려운 단어는 없어요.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
E K have
They hardly.
hardly have
그렇지, have any.
any
그 옆에 단어 오늘 했죠?
rain
Rain fall.
for
다시 한번 읽어볼까?
they have hard
Hard, three,
to hardly
hardly, hardly.
hardly
어,
have
have a, any
any any
re, in, fall, rainfall.
in four rainfall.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자, 여기서 they는 뭘까?
A요?
자, 여기서 they는 뭘까?
그들.
여기서 그들이 누구냐고요?
어, 사막?
여기서 그들은 누굴까요? 사막이죠? 사막입니다. 사막.
역시 찍기.
사막은 hardly 절대 하지 않는데요. 절대 have 하지 않습니다. have는 뭐야?
가지고
어, 가지다죠? 그래서 가지지 않는다예요. any 어떤 rainfall 폭우, 예, 뭐 강우량 이런 뜻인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막은 뭐가 없다? 비가 없다예요.
이거
<coughs> 잠깐만. 아우. 코 좀 풀고 올게. 아, 잠깐만.
자, 다시 동해야 이 문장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They hardly have any
Hardly have any 마지막 단어
rainfall.
rainfall. 오케이. 그래서 이 사막은 갖지 않아요. Hardly have 가지고 있지 않아요. 어떠한 rainfall 폭우란 뜻도 되지만 어떠한 우리가 강수량이란 뜻도 갖고 있거든요. 강수량. 한마디로 사막은 비가 없어요. 이 뜻이죠. 사막은 폭우가 없어요. 예, 비가 없어요. 사막은 비가 없습니다. Hardly. 아까 뭐라고 했어요? 전혀 아닌이라고 했죠. 사막은 절대로 가지질 않아요. 어떠한 비도 폭우도. 되니? 자, 그 다음 문장 머리를 올리고 있는 세연이가 갈 거예요.
But they often have huge sandstorms.
자, 가볼까?
But they often have huge sandstorms.
자, but, but, but. 하지만 이란 뜻이죠. 하지만, 하지만 they often 그들은, 자, 여기에서 그들은 똑같습니다. 예, 앞에 있는 they랑 같아요. 사막이 되는 거죠. 사막은 often 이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often. often 이란 말은 종종 이란 뜻이죠. 사막은 종종 have 가지고 있어요. 또 나왔네요. 가지고 있어요. 얘가 동사죠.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갖냐? Huge sandstorm. 아까 huge 거대한이라고 했죠? 거대한 sandstorm 모래 폭풍이죠. 그래서 거대한 모래 폭풍을 갖습니다.
오, 재밌겠다.
저거 한번 갇혀갖고 저거 한번 꼼짝도 못, 어? 못 해봐야 돼. 저거 재밌기는 아주 그냥. 네. 자, 거대한 모래, 어, 모래 폭풍을 가지고 있어요. 사막은요. <clears throat> 어허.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이거 길지만 안 어려워, 동해야. 이거 동해가 할 겁니다. 이 문장 길지만 안 어려워요.
Many deserts are hot.
일단 여기까지.
아, 가만히 있어. 동의할 거야.
Many desert are
Many deserts are
hot, hot,
hot. Hot. 우리 뜨거운 hot. 자, 그 다음 들려줄게요.
But they can also be very cold places.
자, 가볼까?
but
But
they can
음, they can also
also
be be also be 음,
be be very very cold
very cold places.
places.
오케이, places. 자, 다시 한번 읽어보자. 처음부터. 이 문장 처음부터.
Many desert are hot,
오케이. But
but they can
also
also be very
맞아요. Very cold
cold places.
places. Good. 잘 읽었어요. 자, many desert. 갑시다. 이제 뜻 봐볼게요. 자, 많은, 예, many, 많은, 많은 뭐가 desert, 많은 뭐가 desert, 사막들이, 많은 사막들이 are, 비동사죠. 뭐뭐이다, 어떻다, hot. 많은 사막은 어때요? hot.
뜨겁다.
뜨겁죠. 뜨거, 뜨거운이죠. 많은 사막들은 덥습니다. 뜨겁습니다. But 그러나, 그렇죠.
그러나
But 그러나.
그들은
자, 여기서 they는 또 뭐예요?
그들
여기서 그들이 누굴까?
사막.
사막이에요. 다 사막. 네, 이 사막은 can also, also 아까도 했지만 또한이란 뜻이었어요. Also 또한, can 할 수 있다죠. 사막은 또한 할 수 있어요. 뭐 할 수 있어요? Be very cold places.
아주 추운 지역을.
네. 아, 장소. 아주 추운 장소가 이때 비동사 원래 모양 그대로 쓰이면요. 얘가 되다라고 쓰면 되다. 매우 추운 장소예요. Very, thank you very much 할 때 very, 매우, cold, 추운, place, 장소인데 s 붙었죠? 들이 되는 거예요. 매우 추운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면 되죠.
저 여기 such as 여기까지 있는데요.
아, 그러네요. Such as, 예. 그럼 본인이 읽으세요, 그 부분은.
저, 저 모르겠어요.
뭐요? 그 A 저거?
네.
Antarctica. 들려줄게요.
Such as Antarctica.
네, such as Antarctica.
네.
그래서 여기 또 such as라는 표현이 또 나왔죠. Such as. 어디다 쓸까요?
뭐였지?
아까도 나왔었죠? Such as. 뭐뭐와 같은 such as, such as Antarctica. 음. 아까 봤죠?
남극.
남극. 남극과 같이 아주 추운 장소가 예, 될 수 있습니다. 남극처럼 아주 추운 장소가 될 수 있대요.
아, 졸려.
뭐라고? 이렇게 앞에 선생님이 지금 열정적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 무엇이었지? 이런. 자, 그 다음 갑니다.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는구만. 자, 동해 잘 듣고 갑니다. 여기도 동해가 읽을 거야. 끝까지 잘 들어.
They often have huge snowstorms.
자, 한번 읽어볼까? <clears throat>
음,
첫 번째부터 They often
A, O, T, H,
have
U,
huge huge
N,
어
N, U,
맞아.
U,
Sandstorm, storm.
T, T,
네, sandstorm. 그러면 여기에서도 they는 누구겠어요?
그거
사막이죠. 다 사막이에요. 사막은 often 종종 have 또 뭐예요? 갖습니다. 가져요. 뭐를? Huge 거대한 sandstorm. 예, 모래 폭풍을 갖습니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눈 storm 아니에요. 눈보라 아니에요.
아, snowstorm이었어요?
Snowstorm이에요.
미안해요. Sand인 줄 알았어요. Snowstorm. 에, 눈보라를 종종 갖기도 합니다. 사막에 눈도 와요. 아름다운 곳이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막은 뭐 밤에 추우면 뭐 영하까지도 떨어진다면서요. 예. 과학 시간에 배우지 않나요?
아직 안 배웠.
이런 건 과학 서적에서 만화 서적으로도 많이 나와요. 자, 그 다음. 네, 그 다음 갑니다. 들려줄게, 동야.
During the day.
자, 한번 읽어볼까요? 들리는 대로 그냥 편하게.
During the in,
아, during the day. Sunday, Monday, day. During the day. 다시.
day, June,
During. 어, during the day.
June,
The day.
day, the day, during the day.
The day. During the day. 오케이. 그 다음.
Many deserts are very hot.
가볼까?
At night, be
어이, 어이, 어, 어쨌든 during the day 그 다음에
Many
many 우리 오늘 하고 있는 이 친구
desert
desert S 붙은 거야. Many desert desert
are very
very
hot.
hot. 그렇지. Many deserts are very hot. 자, during the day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어, 몰라요.
왜? 모르겠지. <clears throat> During은 뭐뭐 동안이에요. 근데 너희가 day 하면 날만 생각하는데 그냥 day라고 하면 낮도 돼요. 낮, 낮과 밤에 낮도 돼요. 그래서 during the day 하면은 낮 동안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During the day, 낮 동안에 many deserts, 많은 사막들이, 많은 사막들이 그 다음에 are very hot, 어떻다? 매우 hot, 덥습니다. 뜨겁습니다. 낮 동안에는 그렇죠. 사막 무지하게 덥답니다. 네. 아마 이렇게 삼겹살도 구워 먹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아,
<clears throat> 왜?
음,
너 씨, 보여준다 내가.
아니, 아,
왜? 유튜브 보면 나와.
믿을게요. 유튜브는 믿으면 못 돼요.
뭐? 난 너를 못 믿어. 자, 마지막 문장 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장.
can get very cold.
아, 너무 길게 갔네. 잠깐만.
Many deserts are very hot.
마지막 문장.
At night, they can get very cold.
자, 마지막 문장 가볼까, 동해야?
음, 네,
At, at, at.
at, at,
음흠. 여기다 쓸까요? At night.
at night.
어, night 언제야? Good night 할 때 그 night이야, 밤. 그러니까 at night 하면은 우리 at은 어디 어디 에죠? 그래서 at night 하면 밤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At night. 밤에.
음,
그 다음은 쉬워요, 의미. They can get very cold. 읽어볼까?
they can
맞아, 해.
get
Get
very
very cold.
cold.
잘 읽었네. They can get very cold. 잘 읽었네. 자, 그 사막은 can 할 수 있다죠? Get cold 하면은 추워지다예요. Get cold, 추워지다. 사막은 밤에 어떻게 될 수 있다? Very cold. 매우 추워질 수 있습니다.
자, they 사막이었어요. 사막은 can 할 수 있어요. 근데 get very cold 이렇게 돼 있죠. Get cold 했다는 거는 추워지다예요. 추워지다. Get cold 추워지다. 그래서 very니까 뭐예요? 매우예요. 매우. 사막은 매우 추워질 수 있습니다. Can 할 수 있다 정도 의미면 같이 추가하시면 되죠. 됐죠? 냐하. 숙제는 사십일 쪽까지 가실 거고요. 숙제는 사십일 쪽까지 가실 거고요. 아, 그 다음 <clears throat> 그 어, 영상은 여기까지 마칩니다.